안녕하세요. 매괴고등학교 교육과정 부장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매괴고등학교 입학생들 교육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는 교육과정 편제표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학교 지정 과목과 학교 선택 과목, 과연 우리는 입학을 하면 어떤 과목을 선택을 해서 공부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과정 편제표라고 하는 것이 중학생 여러분에게는 상당히 낯설 것입니다. 교육과정 편제표에 보시면 학교 지정 과목과 학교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학교 지정 과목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배우는 과목을 의미하며, 학생 선택 과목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 개개인마다 학습하는 과목에 차이가 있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목 유형이라고 하는 단어도 나올 텐데요. 과목 유형에는 공통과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선택 과목은 다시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으로 구성이 되고 있고, 선택 과목에서 진로 선택 과목을 세 과목 이상 이수해야 여러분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과정 편제표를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겠습니다. 교육과정 편제표에 보시면 운영 단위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는 그 과목을 총 몇 시간 공부하는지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운영 단위 팔이라고 하는 것은 여덟 시간 수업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일 학기 사라고 쓰여 있는 것은 그 과목을 일 학기 때 네 시간 공부한다는 뜻이고, 이 학기 사라고 하는 의미는 그 과목을 이 학기 때 네 시간 수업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학년 일 학기 독서에 사라고 쓰여 있는 것은 이 학년 일 학기 독서 과목을 네 시간 공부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매개고등학교에서 입학하게 되면 학생들이 어, 공통으로 배우는 학교 지정 과목에 대한 안내를 하겠습니다. 우선 일 학년의 경우에 일, 이 학기에 공이 숫자가 쓰여 있는 것이 보일 것이고요. 이는 일, 이 학기 동일한 과목을 거의 모든 교과에서 동일한 단위수로 운영이 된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일 학년에 운영되는 거의 모든 교과는 공통교과로서 다른 학교 학생들도 대부분 고등학교 일 학년에 입학해서 배우는 과목으로 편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에서는 기초교과에서 각각 한 과목씩 학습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예체능 교과에서 체육과 음악과 미술 교과에서 각각 학습을 하게 되겠습니다. 삼 학년, 삼 학년에서는 학교 지정 과목이 대폭 감소하여 체육교과 한 과목만 공통적으로 학습을 하겠습니다. 자, 이 학년이 되면 여러분들은 집중적으로 선택 과목을 선택을 하게 되겠는데요. 우선 이 학년 일 학기 때 탐구 영역에서 사회와 과학 교과 중에서 모두 두 과목을 선택을 해서 배우게 됩니다. 학교에 개설된 과목은 세계지리, 동아시아사, 정치와 법, 사회문화, 물리학 일, 지구과학 일입니다. 이 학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탐구 교과 중에서 한국지리, 세계사, 윤리와 사상, 화학 일, 생명과학 일 중에서 두 과목을 선택을 해서 총 일 학기 두 과목, 이 학기 두 과목의 탐구 영역 과목을 선택을 해서 학습하게 됩니다. 또한 제이 외국어 영역에서 한 과목을 선택해서 일, 이 학기 이 단위씩 학습을 하게 되고, 기하 과목과 교양 과목 중에서 학기당 한 과목을 선택해서 학습하게 되겠습니다. 삼 학년이 되면 선택 과목의 폭이 훨씬 더 넓어지게 됩니다. 기초 과목과 탐구 과목, 그리고 생활교양 과목에서 총 일곱 과목을 선택을 해서 학습을 하게 되겠고, 삼 학년 이 학기에서는 기초와 탐구 과목에서 다섯 과목을 선택을 하고 생활교양 과목에서 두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학생 선택 과목을 다양하게 배치를 해 놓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대학을 진학하는 대부분 학생들은 진로가 바뀔 수 있습니다. 본인의 진로가 바뀌면 그때그때마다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 과목을 바꿔야 하느냐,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대학에서 여러분들은 늘 기초를 탄탄히 하는 공부를 배워오도록 원하고 있습니다. 국어, 영어에 대한 빠른 독해를 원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관점에서 활발한 토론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원합니다. 경영경제가 사회과학대학에 편제되어 있지만 그 학문을 공부하려면 확률과 통계라든가 미적분과 같은 수학 과목을 탄탄히 공부해야 합니다. 또한 과학 과목을 제대로 이수하려면 고등학교의 모든 과학 과목에 대한 기초 지식을 충실히 해야 하겠습니다.
화학과라고 해서 반드시 화학 시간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수학에 관한 심오, 심오한 내용이 필요하며 정보 과목에 관한 여러 가지 컴퓨터 관련 지식도 필요합니다. 경제학과에 관한 과목을 꼭 들을 필요는 없지만 많은 독서를 하라고 대학에서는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학에서 실험을 하고 여러 가지 보고서를 작성해보는 능력도 우리는 갖추어야겠습니다. 그래서 각 대학들뿐만 아니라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는 대학의 여러 학과나 계열별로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이수해야 하는 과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화면은 의대 계열 학생들에게 권장하고 있는 일반 선택과 진로 선택 과목을 의미를 합니다. 이 화면은 인문, 언어, 문학 계열의 과목이고요. 교육 법대의 과목, 사회과학 계열의 과목입니다. 경영경제학과에서 이런 과목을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대학에서 이렇게 과목 안내를 하고 있고요. 자연과학대학에서는 이런 과목을 중점적으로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공학계열은 이런 교과목을, 교육이나 예체능 과목에서는 이런 과목을 배웠으면 합니다. 초등교육과 간호학과에서는 이런 선택 과목을 배워서 학생들이 이수를 했으면 합니다. 자, 현재 매개고등학교는 예순두 개의 교육과정에서 과목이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소인수 교육과정과 음성군에서 주최하고 있는 지역연합교육과정, 학교 간 공동교육과정, 충청북도 교육청에서 주관하고 있는 온라인 공동교육과정 등 다양한 교육과정이 개설되어 있어 학생들은 본인의 진로에 맞는 다양한 과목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선택 과목을 이수한 학생들의 대학 진학 입시 결과를 잠시 볼까요? 지금 현재 대학교 일 학년 학생들의 입시 결과를 보시게 되면 서울에 있는 연세대학, 고려대, 경희대 등 서울과 수도권, 그 다음 지방 국립대 등 대부분 학생들은 자신이 원하는 진로에 맞는 대학을 선택해서 희망찬 대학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활기찬 대학을 준비하기 위한 고등학교의 선택, 매개고등학교에서 여러분의 진로 진학을 완성할 수 있는 훌륭한 교육과정을 완성해서 펼쳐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매괴고등학교 정규학생회장 이 학년 김민주입니다. 저희 매개고등학교에서는 수업량 유연화 활동, 융합캠프, 학급 특색사업 등 다양한 교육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업량 유연화 활동이 무엇인가요?
저희 일 학년은 시민의 탄생을 주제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배우고 주체적으로 탐구하는 활동을 합니다.
저희 이 학년은 여러 교과에서 기후변화 시대의 희망찾기라는 주제로 수업량 유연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어떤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
저는 지구마을 한가족이라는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대륙별로 열악한 의식주 생활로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지구촌 사람들의 삶을 탐색하고 행복한 지구마을을 모형으로 구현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저는 수학 시간 진행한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해수면의 높이, 빙하코어 측정을 위해 수학은 꼭 필요한 학문이란 걸 깨달았습니다.
수업량 유연화 활동이 어떤 도움을 주었나요?
시민의 탄생이라는 주제 안에서 다양한 키워드로 스스로 탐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저의 시민의식을 기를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는 기후변화가 모든 학문과 밀접하게 연결됐다는 것을 느꼈고, 나아가 기후변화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융합 캠프는 무엇이고 무슨 활동을 하는 건가요?
일 학년 융합 캠프는 다양한 관점에서 생각하고 탐구할 수 있는 주제를 가지고 독서 토론, 강연, 개인 탐구 활동을 진행하면서 스스로 생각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힘을 기르는 학생 주도의 탐구 프로그램입니다.
이 학년 융합캠프 활동은 기후변화 시대의 희망찾기라는 큰 주제 안에서 여러 가지 소주제 활동으로 나뉩니다. 소주제 활동에는 독서 토론, 전문가 집단 활동, 갤러리 워크 등이 있습니다. 독서 토론은 책을 읽고 내용을 정리한 후 팀을 나누어 세다식 토론을 진행합니다. 전문가 집단 활동은 학생들로 이루어진 전문가 집단이 책의 내용 중 각자의 관심 분야를 심화조사 및 연구 후 또래 학생들에게 발표하는 활동입니다. 갤러리 워크는 여러 활동 후 마지막으로 하는 활동으로 각자 관심 분야에 대해 심화시켜 조사 및 발표하고 서로 돌아가며 질문과 피드백을 주고받는 시간입니다.
오, 무척 좋은 프로그램 같은데요. 혹시 융합 캠프에 참여하면서 좋았던 점이나 도움이 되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저는 융합 캠프를 할 때 나는 세계 시민입니다 라는 대주제를 바탕으로 다양한 책을 읽고 친구들과 독서 토론을 하면서 친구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 있어 저의 생각을 폭을 넓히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고, 세계 속의 한국, 한국어라는 강연을 보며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케이팝, 케이드라마 등 여러 가지 우리나라의 문화를 통해 우리나라에 큰 관심과 사랑을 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뿌듯함을 느꼈었습니다. 아직 일 학년들은 주제 탐구와 갤러리 워크 활동이 남았지만 지금까지의 융합캠프 활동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남은 활동들이 기대가 되고 얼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융합캠프의 장점은 종합적으로 개인 역량을 발전시킬 수 있다는 점 같습니다.
일 차적으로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으로 기후변화를 비롯한 다양한 문화에 관련된 책과 정보들을 얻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차적으로는 자신의 관심 분야를 심화 조사하는 과정에서 주제에 대한 이해가 증가할 수 있고, 최종적으로는 조사한 것을 공유하고 피드백하는 과정에서 다른 이의 생각과 자신의 생각을 비교 및 대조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융합캠프의 활동들이 자신의 역량을 늘려주었다는 것을 느낀 것 같습니다.
학급 특색 사업은 어떤 활동을 하는 것인가요?
학급 특색 사업은 각 학년별로 학습 주제가 있는데 그 주제에 맞춰 각 학급별로 활동 주제를 정하고 일 년 동안 어떤 활동을 할지 그 반만의 특색 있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 학년 학습 주제는 무엇인가요?
저희 이 학년 학습 주제는 기후변화이고 저희 이 학년 오 반의 활동 주제는 Back It Basic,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친환경 단체입니다. 그렇다면 일 학년 오 반에서는 어떤 주제를 정했어요?
일 학년은 학습 주제가 없고 각 반마다 다르게 하는데 저희 반은 기념일을 큰 주제로 정해서 네다섯 명으로 이루어진 각 팀들이 관심 있는 기념일에 대해 탐구하고 월별로 캠페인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그 주제로 어떤 활동을 하는 거예요?
저희 조는 환경의 날을 기념하여 탄소 중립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 캠페인을 진행했고, 다른 조들은 세계보건의 날, 정보보호의 날로 정하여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누나는 학급에서 지금까지 어떤 활동을 했나요?
저희 반에서는 일 학기 때는 진로가 비슷한 친구들끼리 모여 독서 토론을 진행했고 그 뒤에 기후변화와 관련해서 캠페인을 진행했고요. 이번 이 학기 때 들어서 세균 배양 실험과 토양 미생물 실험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또 다른 활동을 할 예정이 있으신가요?
앞으로 아직 무슨 활동을 할지 구체적으로 정해놓진 않았지만 시간이 된다면 한두 가지 정도의 활동을 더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일 학년 오 반에서는 다른 활동을 할 계획이 있어요?
음, 저희 반은 한글날, 세계 이주자의 날로 캠페인을 진행하고 배지 제작이나 굿즈를 제작하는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학급 특색 사업을 하면서 새롭게 배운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유월 오일이 환경의 날인 것을 알게 되었고, 탄소 중립 캠페인을 하면서 탄소 중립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탄소 중립을 통해 현재 기후의 상태와 왜 탄소 중립이 중요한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올해 처음 학급 특색 사업을 해봤을 텐데 어땠던 것 같아요?
음, 같은 반 친구들과 소통을 하면서 협력을 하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느꼈고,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배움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성취감을 느꼈고, 혼자가 아닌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이라서 굉장히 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다양한 활동을 하셨는데 그런 다양한 학급 특색 사업 활동들이 학생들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 것 같나요?
일단 반 친구들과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와 관련해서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아직 목표가 뚜렷하지 않은 친구들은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 자신의 흥미를 깨닫고 진로를 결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얻은 깨달음으로 나만의 특색 있는 생기부를 만들어갈 수 있고 이런저런 활동을 통해 성장해가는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매괴고등학교의 장점을 꼽아보자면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저는 우리 학교의 교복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데요. 여기 뒤에 보이는 것처럼 이 장미 로고가 교복에도 새겨져 있어서 더 고급스럽고 예뻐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학교의 자유롭고 가족 같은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교무실에 가면 항상 반겨주셔서 놀러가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급식이 너무 맛있어서 다른 학교 친구들한테도 자랑 많이 하고 학교 다닐 맛이 난다는 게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학사 생활을 하고 있는데 학사에서는 규칙적이고 체계적인 자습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에는 학사생들을 위한 학사 프로그램도 정말 다양해서 배울 기회가 많다고 생각해요.
네, 정말 말만 들어도 학생들의 만족을 충족시키는 좋은 학교라는 게 느껴지는데요. 여기 도서관을 보니 정말 넓고 좋은 책이 많은 것 같은데 매괴고등학교의 도서관에 대한 장점을 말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 학교 도서관이 충북의 학교 중에서도 손꼽히는 규모의 도서관이라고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책도 정말 많고 규모도 크고 또 우리 학교에서는 사제동행 독서토론 같은 행사를 자주 진행하는데 이런 독서토론 행사를 도서관에서 할 때면 너무나 즐겁습니다.
네, 학생들의 말을 들어보니 저도 덩달아 매괴고등학교에 대한 애교심이 넘쳐나는데요. 학생들 모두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매괴고등학교 화이팅!